이제 볼링공과 볼링핀의 색상도 입혔으니까 애니메이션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링공을 이제 뒤로 빼주고요. 어, 중앙에 살짝 맞춰주겠습니다. 아, screencast를 켜주고요. 자, 이제 키프레임을 주기 전에 바닥에도 rigid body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유형을 수동으로 바꿔줍니다. 이 상태에서 애니메이션을 한번 줘보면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무 변화가 없죠? 그러면은 이 키프레임을 일에다 놓고 이제 키프레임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주고 그 다음에 G, 아, 그 다음에 한 이거를 한 팔 프레임 정도로 옮겨준 상태에서 G, Y를 눌러서 이 정도 빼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키프레임을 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관성에 의해서 애니메이션을 끝까지 구현 안 해줘도 관성에 의해서 가서 부딪히도록 만들어 주려고 하거든요. 그러려면 당연히 볼링공에도 rigid body를 넣어줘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잘 보셔야 되는 게, 이 상태에서 와도 관성이 일어나지는 않아요. 첫 번째 키프레임 준 걸 체크를 하고 애니메이션화를 눌러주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동그란 부분, 속성을 animate로 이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아, 여기 클릭을 잘못했었는데 다시 주겠습니다. 맞춰주겠습니다. 하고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동을 한 상태에서 두 번째 키프레임에서요, 애니메이션화를 꺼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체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관성에 의해서 달려가서 그대로 부딪히죠. 근데 부딪히는 힘이 약하다고 느끼셨을 거예요. 이건 왜 그러냐면 공의 질량을 좀 더 줘야 되거든요. 한 칠 킬로그램로 주겠습니다. 볼링핀도 일 킬로그램, 볼링공도 일 킬로그램니까 부딪히는 힘이 약했거든요. 이번엔 볼링공을 칠 킬로그램로 주고 가서 부딪히게 하면 강하게 밀어붙이는 애니메이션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애니메이션화라는 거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런 물리 운동에 의한 움직임을 구현을 할 수도 있고요. 내 물리 운동에 의한 움직임이 아니고 전부 다 스스로 구현을 하시려면 이 애니메이션화를 체크를 하면 이 물리 운동에 대한 적용을 받지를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핀을 애니메이션화를 켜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움직이면 아무 반응이 없죠. 다시 이 부분을 애니메이션화를 꺼주면 이제 부딪힙니다. 이상으로 이번 볼링 애니메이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